오늘 오월 십삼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주님은 부족함과 약점이 있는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있게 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과 함께 있도록 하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교제하지 않고는 주님의 가르침과 삶을 본받고 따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방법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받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 주님과 교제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부름받고 선택받은 자인데 말씀에 관심이나 열망이 없고 기도하고 싶은 목마름이 없다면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항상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과 교제하여 진액을 공급받아 전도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으로 내 손이 주님의 손이 되고 내 발이 주님의 발이 되어 주의 부르심과 선택을 받은 제자로 오늘도 살겠습니다.